야, 너무 빨리 내렸어. 한 번 더 와줘.
아,
아, 좋았어.
아, 오케이.
자, 33번 되겠습니다. 33번입니다.
34번이 양이 많네.
우리 34번까지 봐볼까요?
아, 얘도 좀 어려웠는데.
아, 똑같나 여기?
33번 어려웠나요?
살짝 tricky 했어요.
맞췄지.
나도 맞췄어.
찍어서.
One of the thing, 한 가지죠. 뭐뭐 하는 것들 중에 한 가지니까 that 이하가 꾸며주는 것들 중에 one, 하나는 이렇게 되겠죠. That 이하를 보자. Makes certainty difficult for members of the public to appreciate. Is 나오네. 동사 나왔으니까 닫았습니다. Is가 이 문장의 동사고요. That 이하가 또 보어가 되겠죠. 이렇게 표시했습니다. The significance of certainty is relative. 이렇게 괄호를 닫으면 되겠네요. 됐죠? 자, 그러면 자, that절을 한번 봅시다. Makes 만드는 거야. 뭐를요? Uncertainty 불확실성을 어떻게 difficult 어렵게 만드는 거죠. 자, 중요한 어휘 하나 나왔습니다. 불확실성이죠. 불확실성을 어떻게 만들어? 어렵게 만들어요. For members of the public. 요거 to부정사 무슨 용법으로 해석을 해야 될까요? 여기 for 머시기는 의미상의 주어니까
형용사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라서 해석은 누구누구가라고 해주면 되는데 저기 to appreciate 얘 어떻게 해석할까?
인정 아니.
부사적 용법에 뭐라고 경우나? 이해하다라는 뜻이거든. 얘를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
형용사적 용법.
부사적인 용법에 뭐?
부사적 용법이요.
부사적인 용법에 뭐? 성진이 알겠니?
예.
부사적인 용법이 많잖아. 목적, 원인, 결과, 판단의 이유 뭐 많잖아. 그 중에 형용사 수식이라고 있어. 여기 difficult를 꾸며주고 있어. 형수식이야. 해석은 뭐뭐 하기에라고 해석하지. 그러니까 얘는 이해하기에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불확실성을 우리 대중들이 이해하기에 어렵게 만드는 요소들 중에 하나가 뭐라는 거야? 뭐라는 거야? 뭐라는 거야? 뭐라는 거야? 뭐라는 거야? That 이하라는 거야. That절 볼게요. Significance of 중요성.
중요함. 중요성.
불확실, 불특정한
불특정의.
아하.
중요성?
불확실성의 중요성은 is relative라는 거야. 뭐라는 거?
관계가 있다.
상대적이다.
상대적이라는 거죠.
아,
근데 지금 다 박제가 됐어. relate가
어, 다행히 안 나왔다.
안 나왔어?
어, 이마만 나왔어.
네.
다행이다.
괜찮아요. 괴물이 나온 줄 알고 애들이 놀랄 거 아니야. 너 얼굴 한번 보여줘. 자, 우리 더웨이 영어학원의 최고의 미녀를 소개합니다. 자, 동민아 나와.
아, 왜요?
저는 왜, 제가 왜 나가요?
Yes, you are the beauty.
자, 계속 갑니다. 자, 얘가 얘기하는 거는요, 불확실성입니다.
아,
불확실성을 이해하기 어렵게 만드는 게 뭐냐 하면 이 불확실성의 이 중요성이 상대적이라는 거야. 상대적. 어떨 때는 불확실성이 좀 중요하고 어떨 때는 불확실성이 별로 안 중요하고 뭐 이런 말이야. 상대적이라는 거지. 가보자. Take for example distance between Earth and the sun. 자, take the distance. Take는 예를 들어서 무엇 무엇을 예를 들면 이런 뜻이야. 예를 들어서 자, 누구? 거리죠. 거리를 예를 들어 보자 이 말이야. 누구 사이에?
지구와 태양.
지구하고 태양과. 자, 얼마야? 10, 100, 1000만, 10만, 10 아닌데? 8제곱, 8제곱 킬로미터라고 부르나? 와, 엄청나네요.
그 1억 5천만 킬로미터였던 것 같아요.
10의 8승?
아무튼 이 정도 킬로미터래. 겁나 먼 거죠. As measured at one point during the year. 이렇게 괄호를 닫았습니다.
음.
Measure는 측정하다인데 분사 구문이니까 측정된 것처럼 하면 되겠죠. 어떻게?
한 지점에서
At one point. 그렇죠. 한 지점에서
그 해, 그 해, 아,
during the year 1 년 중에, 그죠? 1년 동안에 어느 한 지점에서 자, 지구와 태양이 있으면요. 자, 태양이 이렇게 있으면 지구는 저 멀리 어딘가 이렇게 있겠죠. 그런데 지구는 태양의 주위를 돌잖아. 그죠? 얘가 뱅글뱅글뱅글뱅글 돌아요. 근데 이 어느 한 지점에서 지구와 태양의 이 거리를 측정하게 되었을 때 대략 미터라는 거야. 이해되죠? 그런데요. 이것은 자, 이것은 Seems 보입니다. 상대적으로 precise 뜻이 뭐지? 동민아.
Precise.
정확한.
이거
정확한이죠. 하... 외워라. 상대적으로 정확해 보입니다. 무엇보다도 using six significant digit. Digit이란 단어 모르면 뒤진다.
어허, 이거 좀 재밌었어요.
네. 여기서는 digit은 진법을 얘기할 때, 그러니까 이진법, 일진법 이렇게 얘기할 때.
숫자.
육진법이에요.
그렇죠. 여섯 자리 숫자야, digit은. 근데 significant digit 해가지고 유효 숫자입니다. 유효 숫자. 자, 여섯 개의 유효 숫자입니다. 여섯 개의 유효 숫자를 사용해가지고 사용하는 것은 자, that 이하를 의미하겠죠. 자, means 이렇게 달아줄게. I know the distance to accuracy of one part of in million or so 이렇게 괄호를 닫아봅시다. 자, 요거 동민이 해석해봐. Using부터.
Using부터요?
어허, 무엇보다도 using.
6개 저게 맞죠?
어허. 맞아. 여섯 개의 유효 숫자를 그 동명사 주어잖아.
네, 6개 유효수를
어떻게 해석해?
사용하는 것?
그렇죠. 요게 주어죠. 그래서 사용하는 것은 이렇게 되겠죠.
네.
여섯 개의 유효 숫자를 사용하는 것은 뭐 한다?
의미한다.
뭐를?
내가 알고 있는
내가 알고 있다라는 거야. 뭐를?
거리.
그렇죠. 거리를 어떻게 밑줄 쳐보자. To an accuracy of 이렇게 밑줄 쳐봐. To an accuracy of. 뭐뭐 할 정도까지 혹은 뭐뭐 할 정도로란 뜻이야. 그래서 뭐뭐 할 정도로, 뭐뭐 할 정도의 정확, 뭐뭐 할 정도의 정확도로, accuracy가 있으니까 정확도로. 뭐 할 정도의 정확도야?
One parcel million이 100만?
One part 맞죠?
100만 분의
In a million 100만 분의 one part 1이죠.
1.
1 정도의 정확도.
정확도.
자, 그래서 얘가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는 지구하고 태양의 거리를 예로 들었는데 이 지구와 태양의 거리는 우리가 연중의 한 지점에서 측정이 되어진 것인데 보기에 정확해 보여. 근데 결국엔 여섯 자리의 유효 숫자를 사용하는 것은 뭘 의미하냐 하면 이게 100만 분의 1의 정도의 정확도로 내가 그 거리를 안다는 거야. 100만 분의 1의 정확도로. 오차의 범위가 100만 분의 1이겠죠.
그럼 두 번째 볼게요. 그러나 만약에 the next digit is uncertain 하다면, 다음 숫자가 부정확하다면, 불확실하다면, that means 그것은 의미합니다. 뭐를요? Uncertainty in knowing the precise Earth sun distance. 요렇게 꾸며줘야 되겠죠. 불확실성입니다. 무엇을 아는데 있어서 뭐를 정확한 성을, 지구와 태양과의 거리의 정확성을 아는 데 있어서의 불확실성은 is larger, 더 크다라는 거야. 뭐보다? Between 뉴욕과 시카고 사이의 거리에서보다.
음.
그러니까 이 거리는 상대적으로 큰 멀리 떨어져 있는 거리고 여기 뉴욕에서 시카고는 적게 떨어져 있는 거리잖아. 그래서 만약에 어느 한 숫자가 부정확하다면 이 여섯 자리 숫자 중에서 하나, 자, 1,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뭐 이 정도 되는데 이 중에 어느 한 숫자가 부정확해. 잘 몰라. 그러면은 이것은 뭘 의미하냐 하면 지구에서 태양 간의 정확성을 아는 데 있어서의 불확실성은 뉴욕에서 시카고 사이의 거리에 있어서의 불확실성을 아는 것보다 더 뭐다? 크다란 말이야.
불확실성이 더 큰 거죠.
네.
더 안 좋다는 말이죠.
뭐 안 좋은지 좋은지는 안 나옵니다. 중요한지 안 중요한지가 나오는데. 그 다음 볼게요. 자, whether or not quoted number is precise, therefore depends on what I'm intending to do it. 자, whether는 여기까지네요. 뭐뭐인지 or not이 있으니까 아닌지예요. 뭐인지, 아 잠깐만, 가로 잘못 닫았다. Precise까지. 인용하다니까 인용된이고요. 숫자가 is precise 정확한지.
인용된 숫자가 정확한지 안 한지는요. 그러므로 depend on 뭐에 달려 있어?
의존하는데.
아니, depend on이 뭐뭐에 달려 있어?
내가, 내, 내가 그것으로 의도하려는 거.
뭐에 달려 있어? What I'm 그렇죠. 내가 그것을 무엇을 하려고 의도하느냐에 따라 달리는 거죠. What I am intending. 내가 무엇을 의도하고 있는지 to do 하려고 그걸 가지고. 그러니까 그 숫자를 가지고 내가 뭘 하려고 의도하는지에 따라 달려있다는 거야. 만약에 I care only about what minute the sun will rise tomorrow. Then 여기서 끊었어. 만약에 내가 이것만 신경 쓴다면 몇 시에 몇 분에 내일 태양이 뜨는지, 내일 태양이 몇 분에 뜨지? 이거에만 관심이 있다면 the number, 어떤 number, 여기서 인용된 숫자는 is fine, 괜찮아. 사용하는데 사용되어진 용도가 이런 용도라면 괜찮아. 그죠? 이 정도의 불확실성은 괜찮다라는 거지. 근데 만약에 I want to send the satellite to orbit, orbit 궤도죠. 내가 만약에 인공위성을 궤도에 올려 보내고 싶다면 just above the sun, 태양 바로 위에다가. 그러면은 그러나 then I would need, 나는 알 필요가 있을 거야. 뭐를? 거리를 좀 더 정확하게. 그러니까 이 말은 지구에서 태양 간의 거리의 측정은 6자리 유효 숫자를 사용해서 비교적 정확해 보이기는 해. 그런데 이런 요구되는 사항이 이런 정밀함을 요구하는지 아니면 대충 해가 몇 시에 뜨는지 이렇게 요구되는 사항에 따라서 이 불확실성의 중요성은 달라진다는 거지. 자, 끊고요.